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간 쿨톤 메이크업에 뽀송뽀송 뽀용뽀용한 그런 솜사탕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평소에 데이지크 제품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 블러셔나 쉐딩이나 팔레트 제품 이렇게 다양하게 좀 잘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이렇게 새로운 팔레트랑 그리고 새로운 파우더 제품이랑 립 제품이 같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들 사용을 해서 같이 소개시켜드리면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베이스부터 발라줄게요. 요즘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요새 그냥 학교, 집, 학교, 집 이렇게 보통 다니는 것 같고 딱히 뭐가 새롭게 막 하거나 그런 게 없어서 항상 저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일단 베이스는 항상 똑같으니까 베이스랑 눈썹은 미리 좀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주고 이제 파우더를 해줄 건데요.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이런 팩트 형식의 파우더는 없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컬렉션에 맞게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즘 이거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이 제품 사용을 해서 파우더 일단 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 전에 눈가에 좀 더 지속력이 올라가게끔 파우더로 한번 터치해주고 섀도우 발라줄게요. 이렇게 저같이 약간 지성이신 분들은 한 번씩 이렇게 파우더로 잡아주면 지금처럼 날씨가 이제 좀 더워지기 시작할 때나 여름에 더울 때 지속력 높이기에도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올리면 요철 같은 게 한번 싹 정리가 되거든요. 피부가 매끈해 보이니까 한 번씩 해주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파우더 제품이 너무 좋은 게 이번에 이렇게 팩트랑 이렇게 거울까지 달려있는 파우더라서 학생분들 앞머리 떡지거나 그럴 때 따로 이렇게 팩트로 톡톡톡 해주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입자가 진짜 고와가지고 이렇게 파우더 바를 때 입자가 굵은 거는 조금 베이스가 벗겨지면서 약간 뭉치는 그런 파우더도 있는데 이거는 입자가 고와서 그런 식으로 뜨지 않아가지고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파우더 마무리 해줄게요. 그다음에 이제 데이지크 요번에 코튼 파우더 컬렉션으로 나온 이십구 섀도우 팔레트 사용을 해서 이제 눈화장 해줄 건데요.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저번에 삼월에 나온 아뜰리에 컬렉션에서 이십구 섀도우 팔레트가 처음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솜사탕스럽게 새롭게 또 팔레트가 출시가 되었어요. 이전에 나왔던 팔레트들은 약간 베이직한 그런 컬러들 위주로 나왔었는데 이번 섀도우 팔레트는 컬렉션 컨셉처럼 파스텔 톤의 솜사탕 같은 그런 핑크, 블루, 여리여리한 컬러들로 구성되어서 나왔어요. 일단 맨 첫 번째 컬러 사용을 해서 눈 베이스 깔아줄게요. 이 팔레트 처음에 보고 기존의 데이지크에서 볼 수 없었던 컬러들 위주로 좀 새롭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대를 했는데 확실히 사용해보니까 너무 여리여리하고 이쁘더라고요. 눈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다음에 이 페일 로지 컬러 사용을 해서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를 살짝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 팔레트 처음에 봤을 때 어? 내가 사면 잘 쓸 수 있을까? 활용을 잘 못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핑크나 모브 컬러들은 쿨 톤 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는 컬러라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고 이쯤에서 한번 저의 포인트인 블러셔를 해주도록 할게요. 데이지크 베리 스무디 컬러 사용을 해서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진짜 오늘은 솜사탕, 뽀송뽀송하고 깨끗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애교살은 이 끝에 있는 컬러 사용을 해서 음, 이거 애교살 음영 너무 딱 적당한데요? 너무 좋은데? 그리고 제가 데이지크 팔레트 제품을 또 좋아하는 이유가 발림성도 좋고 텁텁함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겹겹이 쌓을수록 뭔가 텁텁해지는 그런 팔레트들도 있는데 이 데이지크 팔레트는 그런 텁텁함 없이 올라오다 보니까 좀 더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애교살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모브 컬러 사용을 해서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에 약간의 그윽함을, 색감을 좀 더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컬러로 쌍꺼풀 라인도 살짝 연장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끝에 음영 컬러 사용을 해서 그림자도 먼저 잡아줄게요. 이제 뷰러 해줄게요. 항상 불조심, 알죠? 오늘은 약간 여리여리한 무드기 때문에 속눈썹은 안 붙이고 제 속눈썹으로 연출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제 마스카라, 데이지크 마스카라 사용을 해줄게요. 그냥 가볍게 쓸어주는 느낌으로 해줄 거예요. 오늘은 속눈썹은 이렇게 포인트 느낌은 아니라서 이렇게 속눈썹까지 해주고 이제 애교살을 강조를 시켜줄 건데 이 데이지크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좀 더럽긴 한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이 데이지크 컨실러 팔레트로 애교살을 좀 강조를 시켜줄게요. 제가 항상 해주는 지금 밖에 비 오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 진짜 싫어하는데 비가 와가지고 애교살 강조를 해주고 이 첫 번째 컬러를 붙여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또 애교살에 또 여리여리하게 색을 입혀줘야죠. 이 다우니 컬러 사용을 해서 좀 애교살에 색을 조금 넣어줄게요. 핑크 느낌으로 올라왔죠? 확실히 다르죠? 너무 이뻐. 그리고 이 다우니 컬러를 눈두덩이에도 한 번 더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 팔레트에서 또 중심적으로 봐줘야 되는 게 펄 제품인데 펄이 진짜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나왔는데 이 중에서 이 삼 번 컬러가 쉬머 펄이에요. 근데 이 쉬머 펄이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좀 보여드리면 쉬머 펄인데 되게 여리여리하게 반짝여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쉬머 핑크 컬러를 언더에 애교살에 살짝 올려줄게요. 이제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뒤에 살짝 앞트임도 해줄게요. 그다음에 이 음영 컬러 또 사용을 해서 뒤트임을 살짝 해줄게요. 요새 이 눈 밑에 음영 주는 거를 꼭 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좀 진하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완전 눈이 두 배가 됐죠. 그리고 이 팔레트의 가장 포인트인 여기 그린 펄이랑 블루 펄이 들어가 있어서 오늘 조금 블루 코어, 그린 코어 룩 하고 싶다, 좀 색다름을 주고 싶다 할 때 딱 이 컬러 발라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조금 포인트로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이 샤인빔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 앞머리 쪽에 샤라락 올려줄게요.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 말고 그 위에 바르는 게 포인트예요. 이게 여러분 카메라에는 색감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빛에 비치면 그린 컬러가 꽤 올라오는데 카메라에 잡히나? 그린 컬러예요. 카메라에 안 보이니까 좀 세게 올려볼게요. 딱 포인트 되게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면봉을 사용을 해서 이 클린 컬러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 클린 컬러는 눈 앞머리에 포인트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게 실제로 보면 좀 더 색감이 확 티가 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일상생활 할 때도 잘 활용을 하시면 포인트로 딱딱 한 번씩 넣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저는 점을 좀 찍어줄게요. 여기 원래 있던 점 좀 찍어주고 그리고 눈화장 마지막으로 데이지크 리퀴드 글리터를 살짝 올려줄게요. 쫑쫑쫑 해서 진짜 살짝 포인트 정도만 이제 쉐딩 해줄게요. 계속 느끼고 있는 거긴 한데 그린 컬러가 과한 느낌 없이 은근히 좀 반짝거리면서 이쁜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보세요. 그린 코어가 제가 조금 솔직히 촌스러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입술 음영도 한 번씩 넣어줄게요. 이렇게 입술 음영까지 넣어줬으니까 이제 대망의 입술을 발라볼 건데 짜잔! 이번에 멜팅 캔디밤이 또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되었어요. 제가 진짜 멜팅 캔디밤 출시가 되고 나서 그때 광고를 진행을 하고 진짜 찐템으로 너무너무 좋아서 또 계속 사용을 해왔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컬러가 또 이쁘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기대하세요, 여러분. 일단 저는 두 가지 색상 모두 다 바를 거긴 한데 십일 코튼 캔디 컬러 먼저 발라줄게요. 이것도 역시나 기존에 있던 멜팅 캔디밤이랑 똑같이 이렇게 눌러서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 발라볼게요. 이번 멜팅 캔디밤은 두 가지 모두 다 크림 한 방울을 넣은 듯한 핑크 컬러로 나왔거든요. 일단 요 십일 번 코튼 캔디 컬러를 이렇게 베이스로 먼저 깔아주고 그다음에 십이 호 베리 쉐이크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번 멜팅 캔디밤은 파우더 컬렉션에 맞게 패키지 컬러도 하늘하늘한 컬러로 나왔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여리여리 그 자체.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멜팅 캔디밤은 진짜 광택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유리알 탕후루 광택은 다른 제품들도 물론 너무너무 좋지만 이 멜팅 캔디밤은 진짜 입술에 발랐을 때 쫀쫀한 그런 텍스처라서 코팅한 듯이 진짜 광이 차오릅니다. 그쵸? 이렇게 완전 딸기우유, 핑크우유 그 자체 컬러예요. 기존에 출시했었던 멜팅 캔디밤 전 색상을 진짜 잘 사용을 했었는데 이 컬러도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할 것 같아요. 특히 여쿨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만한 컬러고 너무너무 하늘하늘하게 컬러감이 나와서 패키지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블러셔가 조금 아쉬운 느낌? 진짜 살짝만 코끝에다가 쓸어줄게요. 블러셔도 중앙에만 좀 더 진하게. 이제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 이제 머리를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일단 이렇게 머리까지 해주고 왔는데요. 일단 오늘 메이크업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평소랑 조금 다르게 이렇게 펄도 좀 그린색으로 해주고 머리도 앞머리도 내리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모자 한번 써볼까? 오늘 사용한 데이지크 제품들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한 번씩 꼭꼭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